네, 그러면은 기도하시고 Gospel Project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저의 기쁨이 되시는 하나님을 이 시간 생각하며 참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 저희를 참 저희 주인이 되시고 참 저희의 창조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참 저희가 또 그 주님의 기르시는 양이요 또 주님의 백성임을 언제나 또 기억하게 하시고 참 그 바른 관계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참 그 복들을 또 누리며 참 주님 안에 참 기쁘고 저희가 주님을 참 찬양하며 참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또 저희를 삼아주심에 언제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참 주님께서 참 저에게 참 하시는 그 말씀을 저희가 또 계속해서 듣기를 원합니다. 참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참 저에게 참 말씀하시고 저희가 그 말씀들로 인하여 참 기쁘게 하셨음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더욱더 저희 매 순간 삶 속에서 참 그 주야로 참 하나님의 말씀을 참 묵상하는 가운데에서 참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저희가 또 주님께로 언제나 향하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의 몸과 마음이 오로지 참 주님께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그 연약한 육신을 주님께서 또 돌봐주시기를 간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Gospel Project 이제 4권이 이제 끝나게 되겠습니다. 오늘 13과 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4권이 끝나고 아마도 복습 퀴즈를 하고 그리고 이제 10이 아니고 이제 5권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겠는데요. 오늘은 이제 시편, 이제 연대기적인 이제 진행이라기보다도 지금 계속해서 그 지혜 문학들을 이제 보고 있는데요. 오늘 그 마지막으로 시편을 함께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세션 13의 제목, 하나님의 백성이 시편으로 노래하다입니다. 그 밑에 보시면 항상 주제가 나와 있는데요. 경배란 하나님의 말씀과 사역과 언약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함께 살펴보시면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도님들 가장 좋아하는 시편 몇 편이신가요? 아, 133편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들 아마 살면서 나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됐던, 그리고 또 생각이 자주 자주 나는 그런 시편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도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렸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가장 이제 유명한 시편이라고 하면은 다들 23편 떠올리실 수도 있을 거고요. 1편도 다들 많이 외우고 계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119편 등등 굉장히 다양한 시편들을 저희가 좀 묵상을 하고 또 생각을 하고 같이 좀 노래하며 나누는 그런 시편들이 있습니다. 시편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편들도 있고요. 그리고 참 괴로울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어떤 내용의 시편도 있습니다. 시편 88편이 대표적으로 그렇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사권에서 배웠던 내용 중에 이제 하나인데요. 다윗이 이제 밧세바 그 사건을 통해서 이제 범죄했던 그 내용에서 그 자신의 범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내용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 시가 시편 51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죄를 자백하기도 하고, 그리고 시편 15편의 내용을 보면 마치 잠언과 같이 우리에게 교훈을 전달하는 것과 같은 그런 내용의 시편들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시와 이제 노래로만 이루어진 상당히 독특한 어떤 문학 장르의 책이고요. 우리가 이렇게 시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편을 실제로 그 운율이 또 어느 정도 맞기 때문에 노래로 부르면서 계속해서 이제 외우고 다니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저희가 그쪽 이제 문화를 이제 보게 되면은 알 수가 있게 되는데, 이렇게 참 기억하기에 좋고 우리가 시이고 그래서 실제로 부르는 그런 어떤 성경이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줄글로 이제 보기 때문에 약간 그 운율에 맞춰서 부르기는 힘든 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시편을 언제나 묵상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세션 13에서는 특별하게 이제 시편 1편 그리고 100편, 110편을 통해서 이제 시편의 특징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편 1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네, 여기 한번 또 같이 주목해서 봤으면 하는 그 구절은 2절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제 시편 가장 첫 번째 나와 있는 시이고요. 그 나머지 149편의 그 시들을 지금 그 처음 시작으로 어떻게 보면 아우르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편 1편에서 이 시편 기자가 담고 있는 내용은 이 복 있는 사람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의 그 뒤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고 하나님을 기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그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경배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의 영과 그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편을 그러면은 그 하나님 시편의 그 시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했을 때, 근데 저희 마음 가운데 언제나 사실 그런 어떤 기쁜 마음이 생기지는 않을 것입니다. 가끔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던 게 이제 기억이 나요. 저희 찬양 시간이 가장 거짓말을 많이 하는 시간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마음 속엔 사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없는데, 근데 이제 그걸 부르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위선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 교재에서 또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또 어떤 부분이냐면요. 지금 이제 시편 1편의 2절 말씀에서 오직 이 복 있는 사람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즐거워해서 묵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지만 주야로 묵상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말씀을 즐거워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떤 일이 이해가 돼야 그 일에 대해서 감사할 수도 있지만요. 저희가 그 감정이 항상 그렇게 순차적으로 이 머리 이해와 그 다음에 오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어떤 일을 보자마자 우리는 그 기뻐하고 그 다음에 그 상황들이 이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즐겁지 않다가도 그 말씀들을 계속해서 들으면서 계속 되뇌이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내 마음 가운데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참 기억하기 좀 어려운 그런 어떤 사람들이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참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래서 이제 묵상할 때, 하나님 묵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라고 하는 그런 뜻인데요. 정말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되뇌일 때 시편이 아주 좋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에게 다양한 그런 어떤 상황들과 감정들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얘기할 수 있도록 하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는데요. 이렇게 우리의 그 중심이 하나님께로 그 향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을 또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께 그 감사하는 마음과 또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을 저희 마음 가운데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시편 100편 다음 시편입니다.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그 시편이 하나님이 예배하는 거라고 했는데 그 예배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누구이시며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기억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시간에 우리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을 때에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누구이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기억하면서 기도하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시편 100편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 시편에서는 여호와를, 하나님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고 그래서 우리는 그의 것이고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 뒤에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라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높일 때에 뭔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했어요. 나 잘했죠. 이러면서 그 시편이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하신 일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하신 일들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해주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지금 이 시편 100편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또 우리 스스로 이제 자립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여 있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이것을 기억하게 해주고 참 이 일을 통해서 좀 우리의 신뢰할 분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이제 선하시고 또 인자하시고 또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또 공의로우시고 좀 공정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를 향해서 질투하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이시죠. 또 하나님을 생각해 봤을 때 하나님은 위엄이 있으신 참 크고 높으신 그 분이시고 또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참 나보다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또 나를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시편의 그 찬양과 그리고 또 시편은 아까 탄식하는 그런 내용들도 있고 또 하나님께 참 부르짖고 간구하는 그런 내용들도 있는데요. 이런 그 시편의 내용들 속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 하나님의 그 모든 속성들을 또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 신뢰할 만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나타나셨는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시편은 예수 그리스도를 또 기억하게 하는 그런 구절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시편 110편을 통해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110편이 신약 성경에서 이제 가장 많이 인용된 시편이라고 합니다. 특히 시편 110편 1절은 예수님께서 이제 직접 인용하셨던 그런 내용이기도 한데요.
6절 보시면은 뭇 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하고 나오는데 여기부터 읽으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겠네요. 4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예수님께서 인용하셨던 그 내용에도 나오는 내용이지만 참 다윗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편에서 표현하고 있는 내용들을 저희는 시편들을 보면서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에서는 이렇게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그 내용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6절 이하로 이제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그 나중에 우리 다시 오셔서 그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최근에 저희 큐티하는 말씀 히브리서에서도 이 말씀이 나왔던 것을 기억하실 수 있을 텐데 4절에 보시면은 이 멜기세덱의 서열에 따라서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라고 하는 그 내용에서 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저에게 영원한 제사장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저희가 또 시편에서 이미 그 옛날에 다윗이 찬양했던 하나님께 찬양했던 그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외에 이제 또 다양한 시편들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는 그런 어떤 내용들이 있는 시편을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22편에서도 예수님께서 그 장차 오실 그 왕으로 나타나신 모습에 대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22편 18절에 보시면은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모습이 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18절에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22편이 아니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건 2편인데 시편 22편에서는 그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그런 어떤 부르짖음이 나와 있는 시편인데요. 1절도 보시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는 내용인데 이 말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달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 내용을 생각나게 하고 또 예수님께서 그 당하셨던 내용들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시편의 내용입니다. 또 시편 69편 21절에 보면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참 그 목마른 예수님께 로마 병정들이 그 신포도주를 주었던 내용들을 좀 기억하게 합니다. 그 시편 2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네, 6절부터 보시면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하면서 7절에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9절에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메시아가 다시 오실 때 정말로 그 다스리시는 모습으로 오실 거라고 하는 그 부분들도 또 생각하고 또 기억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내용들이 시편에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참 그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선하게 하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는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요. 또 지금 다윗이 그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우리의 지은 죄들을 시편을 통해서 또 고백할 수 있고, 또 이 세상의 악함에 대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함께 또 슬퍼할 수도 있습니다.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게 하고, 또한 우리의 구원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또 시편을 통해서 기억하며 또 하나님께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시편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네, 아까 이제 오늘 지금 이 시편 1편 보면서 그 말씀을 주야로 또 수시로 묵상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그 말씀들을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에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우리를 변화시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삶 속에서 시편을 수시로 묵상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그 유익들을 좀 같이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우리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공과를 이제 만드는 사람들이 계실 거잖아요. 사실 1세션 1부터 12까지는 다 이제 그 한 팀에서 만드신 것 같고요. 13은 이게 미국에서 그 찬양팀을 하는 뭔가 그런 어떤 찬양 전문 목사 단 두 분이서 이렇게 따로 이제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매일 5편씩 시편을 묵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1년에 12번 시편 전체를 묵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가까이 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이 시편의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되겠고요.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도 변화시키는 것을 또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그 예배드린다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함께 또 살펴봤으면 좋겠는 부분이 그 148쪽에 보시면은 교재 핵심교리 99에 이제 예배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거기 이제 읽어드리면은 예배는 심령에 관계된 것으로 삶의 모든 영역으로 확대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목적과 초점은 하나님에게 있으며 하나님께 합당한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개인의 삶 가운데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그리스도인과 함께 모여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 자기 재능을 사용해야 합니다. 네, 우리의 그 모든 마음이 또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다라고 하면은 참 우리가 우리에게 찬양이 되시고 우리의 기쁨이 되신 하나님께 참 말로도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겠지만 우리의 가진 것, 우리가 우리의 재능들, 우리의 모든 것을 참 사용해서 우리의 자원을 하나님을 위하여서 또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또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참 시편의 그런 어떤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기 원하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데까지, 그래서 정말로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데까지 우리가 이르기를 원합니다. 여기 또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분의 말인데요. 150쪽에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이제 비슷한 내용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지금 향해 있지 당장 않더라도 이 신학자께서 이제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마지막 이제 말에 일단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시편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는지를 물어야만 시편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기도는 우리 마음을 시편이 적절히 표현해 주는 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자기 마음과 상반되는 기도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기도하고 싶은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도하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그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하나님의 말씀들을 언제나 묵상하면서 알아가고 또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묵동교회가 찬양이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찬양이 결국 이 시편이 노래하는 거고 찬양하는 거고 그렇거든요. 찬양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기억할 수 있게 해주고 좀 되뇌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멜로디, 노래가 가지고 있는 힘인데요. 그래서 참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결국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좀 드려지는데 참 우리 교회에 좀 찬양이 넘쳐나고 또 우리 성도님들 시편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안에서 또 힘을 얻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구약 4권 왕국의 성립 또 마지막 세션인 하나님의 백성이 시편으로 노래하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